레이첼이 기다리고 있어.
누군가의 고행길을 기록하는 게 싫은 사람들이 있는 모양이네.
그냥 깽판이나 치려는 거지. 수십억 명이 이 비디를 볼 거라고.
스튜디오는 신경 안 쓰나 봐. 꽤 큰 스캔들일 텐데.
장난해? 스캔들로 먹고 사는 애들인데. 나도 차라리 저기서 시위하고 싶네. 그래도 가장이니까 일을 하긴 해야지.
무슨 일이야? 조슈아는 괜찮아?
에이, 씨발 나도 몰라. 관심도 없고. 들어와.
어디로 가?
이 길을 따라 쭉 가면 경찰관이 지키는 건물이 있어.
고마워.
음, 이거 의외네. 좀 더 프로 같을 줄 알았는데. 됐어. 들어가.
걱정 마, 올가. 다 해결할게. 날 믿어. 일정 맞출 수 있어. 도와줄 사람도 불렀고. 말리지 마. 늦었어. 조슈아가 하루 종일 널 찾았어. 지금 분장실에 있으니까 얘기해봐.
찾았다면서?
내 영혼이 세상을 떠날 때 네가 곁에 있어주면 좋겠어. 난 친구도 가족도 없어. 전부 모르는 사람들뿐이야.
여전히 브레인댄스를 기록할 생각이야?
내 결심은 흔들리지 않아.
의도가 순수한 건 알아. 근데 저놈들이 이용하는 거잖아. 굳이 이래야겠어? 개죽음이나 마찬가지라고.
이미 늦었어. 이젠 되돌릴 수 없어. 난 너무 무서워. 같이 기도해 줄래? 네 방식으로 해도 돼.
좋아, 하자. 주님, 당신은 거룩한 지혜와 인도로 행운을 안겨주시나이다. 오늘은 저와 조슈아에게 그 행운을 내려주시옵소서.
시간이 됐어. 가자.
줄레이카가 날 위해 기도하면 좋겠군. 내 마지막까지 옆에 있어 줄 건가? 네가 직접 망치를 들었으면 좋겠어. 날 십자가에 못 박아줘.
그래, 조슈아. 해줄게.
고마워.
후, 시작하자.
너도 대사 몇 마디는 해야 될 거야. 대사는 띄워줄 테니 걱정 마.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를 구원하고 우리를 구원하라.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저들을 사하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나이다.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으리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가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아멘. 제일 힘든 작업이었어. 어쨌든 끝났네.
끝난 거야?
그래, 끝났어. 집에 가서 잠 좀 자야 돼. 네 돈은 금방 해결해 줄게.
이 비디는 알려지면 안 돼. 세상 어디라도.
너도 어쩔 수 없고 나도 어쩔 수 없어. 연락할게.